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해상도를 높이다 아르키메데스의 유레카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뭐 앉아서 백만 원 이상의 수입을 올릴 수 있다면 믿으실 건가요? 이렇게 앉아서 백만 원 이상의 수입을 올릴 수 있다. 이 시장이 바로 NFT 시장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NFT 과연 돈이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이런 주식시장이나 이런 코인 시장이 미국 금리 인상과 뭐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 등 조금 다양한 악재들에 의해서 조금 많은 재미가 없어졌는데요. 코스닥 지수는 불장일 때는 이제 천을 돌파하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 뭐 팔백 대 중후반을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비트코인은 이제 구천만 원을 뭐 바라보려다가 지금 어느새 뭐 사천 초중반을 바닥에 찍고 지금 오천만 원 초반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의 자금들이 어디에 돈을 쏟아 부어야 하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새로운 시장인 NFT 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주요 이런 NFT 프로젝트들은 이제 바닥가 이런 minting가 대비 다섯 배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으며, 어, 심지어는 이제 열 배나 뭐 스무 배 그 이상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NFT 프로젝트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메타콩즈 프로젝트는 이제 처음 minting가 그런 백오십 클레이, 백칠십 클레이로 진행되었는데 현재 만 사천, 만 오천 클레이 이상의 거래를 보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메타콩즈를 초기에 구입한 사람들은 이 초기에 뭐 앉아서 거의 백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 얻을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메타콩즈의 코인인 엠케이씨도 이제 채굴이 가능해서 이제 채굴한 뒤에 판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코인 가격 기준이 칠천 원 정도라 이제 메타콩즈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한 달에 뭐 칠십에서 팔십만 원 이제 고정적인 이제 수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네 장 이상 가지고 있다면, 뭐 보유하고 있다면 이제 직장인이 뭐 직장인 한 달 월급을 뭐 받을 수 있는 것과 뭐 마찬가지의 이런 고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진행됐던 클레이시티 프로젝트는 minting 때 이제 뭐 개발 오류로 인해 잡음이 많고 뭐 이게 뒤로 미뤄지는 상황까지 진행되었는데, 뭐 막상 뭐 minting이 시작되자마자 이제 오백 클레이가 최대 칠만 오천 클레이까지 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뭐 등급표나 이런 rarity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제 뭐 노멀급의 엔에프티도 현재 뭐 팔천 원에서 이제 구천 클레이를 달성하면서 거의 이제 바닥가 대비 뭐 열다섯 배, 약 열다섯 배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클레이시티를 통해서 사람들이 개발 오류다, 뭐 사기다라고 뭐 이야기해도 결국에 오를 엔에프티는 오르게 된다는 것을 이제 클레이시티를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고, 뭐 이렇게 협업사들도 굵직굵직한 회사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몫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엠씨엔 회사인 이 샌드박스에서 진행한 이런 메타토이 드래곤즈 엔에프티도 뭐 일 차 minting가, 이 차 minting가, 뭐 삼 차 minting가 이렇게 해서 뭐 백오십, 백칠십 클레이로 시작을 하였는데 지금 십육 일 기준 현재가는 거의 뭐 이천에서 뭐 많게는 뭐 이천사백 클레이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메타토이 드래곤즈도 이제 뭐 minting 시간도 밀리고 뭐 이십이 시 십 분에 진행한 minting도 이제 뭐 미리 구매한 사람들이 있다, 뭐 transaction에 오류가 있다, 정작 이제 정각 열 시 십 분에 구매, 구매하기는 힘들었다 라고 이렇게 디스코드에서도 이제 말이 많았지만 이게 현실에서 이제 minting은 거의 일 초 컷이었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뭐 어떤 개발사가 묻어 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오르는 게 정말 어마무시하게 뭐 빠른 속도로 늘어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 일 이십일 시 이십이 시에 진행된 이런 뮤턴트 콩즈 이 지릴라는 이제 구천칠백 개의 이제 물량 중 화이트 리스트 이제 구매자들 물량이 끝나자마자 뭐 삼백 클레이 minting가에서 지금 바로 오픈시에서 사천 클레이 이상의 바닥가를 형성했습니다. 이제 화이트 리스트 물량이 끝나자마자 거의 열한 배 이상의 수익률을 보이게 되죠. 심지어 이제 presale이 끝나도 거의 바닥가가 뭐 삼천오백 정도 형성되고 뭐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미 화이트 리스트로 이제 판매를 한 사람은 열한 배 이상의 수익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핫한 이런 NFT 이런 프로젝트는 수익률이 뭐 열 배, 스무 배 정말 상상 초월의 이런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뭐 누구는 이제 단순히 이거는 뭐 네덜란드 튤립 사기다, 이거는 뭐 디지털 사기다 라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은 이 NFT 시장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블록체인을 통한 엔에프티의 시장은 뭐 또 다른 이제 새로운 그 투자 수단, 혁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아는 사람들은 NFT 시장에서 투자를 하면서 큰 수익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먼저 선두로 진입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뭐 혜택도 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눈으로만 볼 게 아니라 한번 도전해 볼 것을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